가장 먼저 발표하실 분은 중앙승가대학교 불교학 연구, 연구원 연구교수로 계신 신광희 선생님이십니다. 신광희 선생님께서는 동국대학교 대학원 미술사학과에서 어, 한국의 나한도 연구로 박사를 받으셨고 어, 한국의 나한도 등을 어, 집필하시면서 동아시아의 나한도 및 한국 불화 연구에 집중하시고 계십니다. 신광희 선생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방금 소개받은 신광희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불교 회화에서 여성은 때론 불사의 주체로, 때론 후원 시주자로, 때론 그림 속에 의미 있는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이중 본 발표는 불화에 표현된 여성 이미지에 주목한 연구이며 제가 선택한 주제는 불전도입니다. 불전도는 잘 아시듯이 불교의 교주인 석가모니의 현생 이야기를 다룬 그림입니다. 따라서 그림의 주인공은 당연히 석가모니입니다만 출가 이전의 스토리에는 아버지인 정반왕, 어머니인 마야부인, 그리고 부인인 구이 등이 궁정을 배경으로 함께 등장합니다. 한국의 경우 흥미로운 점은 불전도가 조선왕조에 들어와 개국 초부터 왕실의 주도로 다수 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그림 속에는 당시 조선 궁정의 모습이 적지 않게 투영돼 있으며 그림 곳곳에서 주목할 만한 여성 이미지들이 확인됩니다. 본 발표는 이러한 정황들을 염두에 두고 조선 전기 불전도의 현황과 구성을 간략히 살펴본 후 다음으로 도상과 여성 이미지를 다각도로 비교 분석해보고 마지막으로 그 특징이 당시 제작 주체 및 제작 목적과 어떤 연관성을 지니는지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조선 전기 불전도의 현황과 구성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불전도는 현재 조선시대에 집중돼 있습니다. 물론 고려의 경우도 어제비장전에서 관련 도상이 일부 확인되지만 불전만을 단독으로 그린 사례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조선의 작품 중에서도 앞 시기인 조선 전기의 불전도는 팔상도를 비롯해 현재 여덟 건 정도가 알려져 있는데 본 발표에서 집중적으로 다룰 작품들은 시기가 가장 빠른 십오 세기 그림들입니다. 우선 팔상판화는 현존하는 한국 팔상도의 가장 오래된 그림으로 천사백오십구 년에 세조가 간행한 월인석보의 권수판화입니다. 원래 월인석보가 석보상절을 재수록했음을 염두에 둘 때 이 판화 역시 애초에 석보상절에 포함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이 판화는 이후에 제작되는 한국 팔상도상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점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석가 탄생도입니다. 이 그림은 기존에도 괄목할 만한 연구 성과가 있는 작품으로 앞서 말씀드린 팔상판화의 비람강생상 도상을 수용해 탄생단을 구성하면서도 월인석보의 내용을 참고해 마야 부인이 가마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 정반왕이 기별을 듣고 동산으로 향하는 모습 등 다수의 장면을 추가해서 그렸습니다. 다음으로 유성출가도 역시 태자가 궁을 떠났음을 보여주는 빈 의자, 신하들이 태자를 찾아다니는 모습, 그리고 태자 출가 후에 정반왕과 구이가 슬피 우는 장면 등이 집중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탄생도와 출가도 이 두 점의 그림은 인물 표현과 주변 경관이 유사하고 건물의 형식과 표현, 그리고 채색의 구성 등에서 상호 유사성이 많아 같은 시기에 함께 그려진 것으로 보이며 팔상도 중 일부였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제작 시기와 발원자가 명확하지는 않으나 전체적으로 화격이 뛰어난 것은 물론 표현 기법이 십오 세기 후반 왕실에서 발원된 그림들과 매우 유사합니다. 따라서 이 그림들 역시 십오 세기 후반에 왕실에서 제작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과 같이 조선 십오 세기 불전도의 현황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팔상판화는 조선시대 팔상도의 가장 오래된 작품이며 두 점의 채색본은 판화도상을 일부 수용하면서도 월인석보의 내용을 추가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그리고 세 점 모두 왕실 발원 불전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도상과 여성 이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전도에서 마야 부인은 전생의 석가가 입태하는 장면, 그리고 룸비니 동산에서 태자를 낳는 장면에 빠짐없이 등장하며 이는 조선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팔상판화를 보면 그 외에도 마야 부인이 나무 아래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바라보고 대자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는 아마도 석보상절과 월인석보의 내용, 내용 중 태자를 낳으신 후에 부인이 나무 아래에 있으셨는데를 토대로 한 표현으로 짐작됩니다만, 짐작됩니다만 탄생단의 정중앙에 위엄 있게 자리한 모습이 시선을 끕니다. 본래 이러한 내용은 석보상절과 월인석보에만 있는 것은 아니며 다수의 불전 관련 경전에 쓰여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 현재 인과경을 보면 마야 부인이 태자를 낳지, 태자를 탄생하기를 마치니 나무 아래에 머물러 있었는데 라는 문구가 확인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보편적 내용에도 불구하고 고려 어저, 고려, 고려 어제비장전의 탄생 장면을 보면 팔상판화와 비슷한 좌상의 마야 부인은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일찍이 제작된 남경 서하사 팔상부조에서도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명대의 대표적인 사례인 석시원류에서도 좌상의 마야 부인은 보이지 않고 산서성 숭선사 불전도에서도 해당 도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한편 판화에 보이는 마야 부인의 이러한 모습은 석가 탄생도로도 계승되는데 채색 그림에서는 그 이미지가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됩니다. 마야 부인의 머리 모양은 새 장식 등의 장신구에서 조선 초 왕비의 관식인 칠적관이 연상되며 마야 부인은 크고 화려한 가마를 타고 있어 왕비로서의 권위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두 장면 모두 금니로 마야 부인이라고 쓰여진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석가탄생도에는 정반왕도 국왕의 복식을 입은 모습으로 등장해 정반왕과 마야 부인의 모습이 모두 조선의 국왕과 왕비를 염두에 둔 사실적인 표현임을 짐작케 합니다. 한편 조선전기 왕실 발원 불화 중에 일부 작품에도 왕과 왕비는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안락국 태자경 변상도에도 사라수왕과 왕비인 원앙부인이 등장하며 오불회도에도 화면 하단에 발원자로 짐작되는 왕과 왕비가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미지들을 탄생도와 비교해보면 탄생도의 인물 표현이 좀 더 사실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성출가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가도에는 구이가 등장합니다. 구이는 시달타 태자의 아내로 야소다라를 말합니다. 주목할 장면은 크게 두 곳인데 우선 이 그림의 중간 부분 우측을 보면 건물 안에 두 개의 빈 의자, 즉 태자와 태자비의 의자 두 개가 나란히 있고 의자 앞으로 구이가 쓰러져 잠들어 있습니다. 반면 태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도 태자가 떠났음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중국의 불전도를 보면 대부분 동일 장면에서 구이는 그리지 않고 태자가 떠난 빈자리만 표현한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 그림에는 태자뿐만 아니라 태자비의 지위도 염두에 두고 표현한 듯 하지만 중국은 구이보다는 주인공인 석가의 초점이 좀 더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성출가도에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장면이 보입니다. 화면 아래쪽인데 차익이 돌아와 태자의 출가를 알리자 건물 안에서는 정반왕과 마, 정반왕이 슬퍼하고 있고 구이가 말에 기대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구이를 보면 그녀는 말을 붙잡고 슬피 울고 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한자로 구이라고 쓰여 있기도 합니다.
이 장면 역시 중국의 도상들과는 차이를 보이는데 명대의 대표적인 작품들인 숭선사본과 각원사본을 보면 모두 마부와 말이 돌아온 장면에서 구이가 보이긴 하지만 궁인들을 대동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고, 다복사본 역시 구이가 말을 붙잡고 울고 있다는 점은 조선과 어느 정도 비슷하지만 이 경우도 궁녀들이 함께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 이 도상들은 동일한 내용을 표현했지만 조선의 유성 출가상 속 구이가 시각적으로 좀 더 부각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조선 십오 세기 불전도의 마야 부인과 구이 표현은 여타 불전도와는 다른 점들이 확인되며 때론 태자나 정반왕에 못지않은 존재감을 지닌 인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했듯이 단지 소위 경전의 차이라고 보긴 어려우며 조선의 경우 표현 과정에서 어느 정도 의도된 것이 아닌가 짐작됩니다. 이러한 의도성은 유성출가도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유성출가도의 핵심 주제는 두말할 것도 없이 출가입니다. 출가는 석가의 삶이 대전환되는 결정적인 사건이며 불전도상에도 빠짐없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정작 이 그림에는 태자가 성을 넘어 출가하는 장면은 빠져 있으며 궁인들이 찾아다니는 모습만 보입니다. 그리고 태자가 머리카락을 자르는 장면을 통해 그가 출가했음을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의 텍스트에는 이 부분들이 어떻게 언급돼 있을까요? 석보상절을 보면 태자가 말을 타고 나가시니 사천왕이 시위하여 허공으로 성을 넘어 나가시니라 라고 기술돼 있고, 월인석보에 수록된 월인청강지곡에도 태자가 성을 넘어 산을 향하시니 사천왕이 모시고 말의 발을 여러 한을 붙여가 받들어 허공을 타고 산에 이르시니 라고 구체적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팔상 판화에도 태자의 출가 장면은 확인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판화의, 판화와 유성출가도를 좀 더 비교해 보자면 텍스트와 선행도상에 있는 출가 장면이 출가도에서는 생략된 반면 판화에는 표현되어져 있지 않은 구이의 우는 장면이 그림에서는 추가 부각되어 있습니다. 판화에서 채색본으로 오는 사이에 도상에 변화가 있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이상과 같이 도상과 여성 이미지를 분석해 보았고, 이를 통해 조선 십오 세기 불전도의 여성 이미지가 여타 작품과는 차별되는 특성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특징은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 단서를 찾기 위해 이 그림의 제작 주체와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상판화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래 석보상절에 수록돼 있던 것입니다. 이 책의 간행 목적은 석보상절의 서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해 지금까지 전하는 여러 불경에서 가려내어 따로 한글을 만들어 이름을 석보상절이라 하고 이미 팔상의 차례를 헤아려 만든 바에 따라 부처가 도를 이룬 모양을 그림으로 그리고 또 정음으로 번역하여 새기니 사람마다 쉽게 알아서 삼보에 나아가 귀의하기를 바란다는 내용입니다. 즉 석보상절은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해 만들었으며 팔상도를 그려 부처를 쉽게 이해시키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에서 제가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해 간행했다는 점입니다. 관련해서 문종실록에도 유사한 내용이 전합니다. 문종실록 중 천사백오십 년 이월 기록을 보면 소헌왕후가 승하한 후에 왕후를 위해 팔상성도의 그림을 만들었는데 라는 구절이 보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당시 팔상도의 제작 목적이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한 것이었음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게 해줍니다. 소헌왕후는 세종의 비로 세종의 신임이 깊었고 왕비로서의 제도적 위상이 높았으며 왕실 내명부를 잘 이끌었던 국모 중에 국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석보상절을 가, 석보상절의 간행을 주도한 수양대군의 어머니이기도 한데 수양대군은 평소 어머니에 대한 효심이 매우 깊었던 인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할 때 팔상판화의 마야 부인은 소헌왕후와 연관성을 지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비록 후대의 기록이긴 하나 십칠 세기에도 확인됩니다. 천육백이십이 년에 조성된 목조 비로불, 비로자나불 좌상의 조성 발원문을 보면 장렬 왕후 전하께서도 덕망은 마야 부인과 나란하시며 라는 구절이 있어 그 맥락을 같이 합니다. 따라서 태자, 판화에서 태자의 탄생 장면 외에도 나무 아래에 정좌한 모습까지 부각해 그린 점도 소헌왕후를 염두에 둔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은 탄생도와 출가도와 관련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애석하게도 제작 시기 및 발원자 그리고 제작 목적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그림의 화풍이 십오 세기 후반, 특히 성종 연간의 왕실 발원 약사여래도, 삼재석천도, 그리고 오불회도 등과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 불전도 역시 성종 연간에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성종 연간에 누구에 의해서 제작된 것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왕실 여성, 특히 정희왕후 혹은 인수대비에 의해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정희왕후는 세조의 비이자 덕종의 어머니이며 성종의 할머니로 성종 초기 수렴청정을 했던 여성입니다. 그리고 인수대비는 세조의 며느리이자 덕종, 즉 의경세자의 아내이며 성종의 어머니입니다. 더욱이 이들은 각종 경전을 간행하고 불화를 발원하기도 했습니다. 성종대의 이들의 위상은 불화의 도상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삼제석천도입니다. 이 그림은 성종 십사 년인 천사백팔십삼 년 이월에 정희왕후가 왕실의 안녕을 기원하며 제작한 불화로 당시 왕실의 삼전, 즉 정희왕후, 인수대비, 그리고 정현왕후를 천부의 주존인 제석천에 빗대어 한 화면에 표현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선행 제석천도와 비교해 보았을 때 차별되는 특이한 구성의 그림인데 이 그림의 제작 주체가 성종대 왕실 여성이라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즉, 삼제석천도와 불전도는 왕실 여성의 위상이 불화에 반영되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태자의 출가 후에 구이가 슬퍼하는 모습을 부각해 그린 것도 왕실의 상황과 이들의 경험을 반영한 듯합니다. 성종 즉위 전에 왕실은 세조의 적장자였던 의경세자의 요절로 큰 슬픔을 겪었고 이후 예종의 장남인 인성대군도 세 살이 되기 전에 죽었으며 예종 역시 즉위 후 일 년 만에 십구 세라는 나이로 요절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종이 십삼 세의 어린 나이로 즉위했고 이때 정희왕후는 조선 최초로 칠 년간 수렴청정을 하며 국정을 운영했으며 인수대비는 내명부를 이끌며 조력했습니다. 어쩌면 불전도에 태자의 출가 장면이 생략된 것도 더 이상 태자의 부재가 초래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의 반영이며 국왕의 모습이 사실적이면서도 권위적으로 그린 점 역시 왕의 강건함, 즉 왕실의 안녕을 기원하는 바람이 반영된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듯 십오 세기 왕실에서 여성은 마야 부인에 버금가는 성스러운 어머니로 인식되기도 했고 때로는 국왕 못지않은 권력으로 국정을 운영하면서 불화에도 그들의 위상과 염원을 적극 반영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제작 태도는 조선 전기 다른 왕실 발원 불화와의 비교를 통해서도 그 차별성이 확인됩니다. 예를 들어 효령대군과 월산대군이 선조들의 극락왕생을 빌며 제작한 관경 십육 관 변상도, 문정왕후가 아들 명종의 건강을 빌며 제작한 약사삼존 십이신장도 등의 경우 발원 목적과 주제는 부합하지만 도상은 대부분 선행도상을 계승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명대 숭선사, 명대 숭선사 불전도의 경우 명나라 태조 주원장의 셋째 아들인 주강이 어머니 마황후를 위해 창건한 절이지만 불전도상은 주인공인 석가모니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 점도 조선 십오 세기 왕실 발원 불전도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았을 때 조선 십오 세기 불전도의 도상과 여성 이미지는 당시 왕실 여성의 위상과 주체적인 불화 제적 태도를 보여, 엿보게 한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선 십오 세기 불전도의 도상과 여성 표현을 다각도로 비교 분석해 그 특징을 찾고 그 특징이 당시 왕실 여성과 밀접한 연관을 지니고 있음을 규명해 보았습니다. 기존에 조선 전기 불화와 여성은 발원 목적과 불화가 지니는 주제의 밀접성에 주목한 편이었습니다. 이 역시 당연히 중요한 영역이지만 저는 작품에 표현된 이미지를 통해 이들 당시 여성의 지위와 역할을 유추해 보는 것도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이번 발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직 미진한 점이 많지만 저의 이번 발표가 이후 불화와 여성의 연관성을 연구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